부동산 업계가 불타오른다. 부동산레시피.
What's up? 부동산레시피 현쉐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부동산 정책 꿀팁 그 두 번째, 바로 8월 25일 날 확정 발표된 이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이버에 실시간 검색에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던 아주 뜨거운 핫이슈인데요. 이 정책은 이 높은 금리가 적용되는 이 변동금리나 아니면 준고정금리를 사용하시던 분들이 무려 연 1%의 낮은 장기 고정금리로 갈아탈 수 있도록 이 HF 한국주택금융공사가 마련한 일종의 고정금리 특판 상품입니다. 이번 상품은 선착순이 아니고 일괄적으로 신청을 받은 다음에 순차적으로 대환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아주 부담 없이 신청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레시피가 어떻게 되는지 레시피 소개부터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간단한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제가 최대한 어렵지 않고 재미있고 쉽게 저 현세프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레시피.
네, 우선 신청 대상부터 알아볼 건데요. 네, 2019년 7월 23일 이전 실행된 이 변동금리 또는 준고정금리의 주택담보대출만 신청 대상에 포함됩니다. 여기서 은행 포함해서 제2금융권을 포함한 모든 금융권이 포함된다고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신청 기준인데요. 부부합산 1주택자, 그리고 부부합산 소득 8,500만원 이하, 그리고 신혼부부나 두 자녀 이상 가구는 부부합산 1억 원을 적용하고요. 시가 9억 원 이하 주택만 가능합니다. 네, 다음으로 대출 내용인데요. 이 변동금리 및 준고정금리 대출을 만기 10년에서 30년 내내 고정금리인 상품으로 대환해주는 방식이고요. 이 대출 기간 및 신청 방법에 따라서 고정금리 1.85%부터 2.2%까지, 그리고 원금 혹은 원리금을 전액 균등 분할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네, 일부 일시 상환은 안 되시고요. 3년 이내에 중도 상환하면은 최대 1.2%의 중도 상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네, 다음으로 대출 한도인데요. 대출 한도는 최대 5억 원을 한도로 기존 대출의 잔액 내에서 이용하시는 거고요. 대신 기존 대출 상환을 위해서 중도 상환 수수료 최대 1.2%까지만큼만 추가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LTV 70%와 DTI 60%를 적용하고 이 현행 보금자리론과 동일한데 여기서 가장 낮은 금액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대출 금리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품별로 기본형부터 전자약정, 은행 창구 신청 이 세 가지 종류 상품이 있고요. 만기는 아까 말씀드린 10년부터 30년까지 최소 1.85%부터 최대 2.2%까지 금리가 적용됩니다. 여기서 우대금리로 한부모나 장애인, 다문화, 다자녀 가구는 각 항목별로 0.4%포인트, 그리고 신혼가구는 0.2%포인트 금리 우대가 가능합니다. 이 우대금리 중 두 가지를 택하고 최대 0.8%포인트를 한도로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다음은 상환 방식인데요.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과 원금 균등 분할 상환 중 한 가지를 선택하는 방식인데, 여기서 말하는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은 대출 원금이랑 이자를 매달 똑같은 금액으로 끝까지 갚아 나가는 방식이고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은 대출 원금만 매달 똑같은 금액으로 갚아 나가는 방식입니다. 거치기간, 그러니까 이자만 납부하는 기간은 없고요. 조기 중도 상환 수수료는 3년 이내에 조기 상환된 원금에 대하여 대출 실행일로부터 경과일수별로 1.2% 한도 내에서 부과가 된다고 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신청 기간인데요. 2019년 9월 16일 월요일부터 2019년 9월 29일 일요일까지 딱 2주간만 신청을 받게 되고요. 신청 이후에 2개월 내로 이제 순차적으로 대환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인데요. 어디 은행 창구에 가서 평일 영업시간 내에 가면은 신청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이 www.hf.go.kr로 들어가시면 24시간 동안 언제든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셨? 네, 지금까지 새롭게 출시되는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한 질문과 답변이 궁금하시다면 HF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저도 영상을 찍으려고 공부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유용한 제도인 것 같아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조금 더 확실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 저희 부동산레시피 영상을 보시고 관련 정보를 조금이라도 더 알아가시면 저는 너무 보람찰 것 같습니다. 네, 더불어 좋아요랑 구독도 꼭 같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용한 정책과 제도를 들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레시피 현쉐프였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